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자기가 인피니트 L 본썰 빨리 알려줘.
인피니트 존자예요, 존자.
말을 왜 이렇게 절어?
돈타임, 돈타임. 옷, 신발 진짜 다 좋아 보인다, 그냥. 가방부터 끝까지 그냥.
야, 이쁘긴 하네. 자기가 구름이 달라. 구름이 다르지? 선셋비치 바베큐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니코에서 하는 선셋비치 바베큐.
아.
니코는 약간 경주 호텔 같아요.
니코, 니코, 니.
<laughs> 약간 유스 호스텔 느낌, 그치?
선물 갔어요. 아, 맞아.
좀 오래됐어. 아직 수영장을 안 가서 만족도가 낮은 것 같은데, 어, 앞에 이런, 이런 건 다 너무 예쁜데, 룸 컨디션이 너무, 너무, 너무 오래됐어.
초등학생들이 수련회 오는 느낌. 어.
바퀴벌레 나올 것 같아. 안 나오는 게 이상해.
리뉴얼 좀 하세요. 아, 신난다.
그치만, 이제 바베큐 먹으러 갈 거지. 어머, 근데 너무 예쁘긴 하다.
오.
니코 홍본 사이의 view가 너무 예뻐. 자기야, 계단.
어, 맞아.
어머, 예뻐라.
어, 밑에 보면 돼.
아, 예쁘다. 이거 water slide래. 칠십이 미터.
내가 감히 예상하는 게 자기야, 이게 다야.
어. 그거 맞지?
괌
어.
물놀이 하고 싶다.
나도, 나 물놀이 하고 싶어.
어.
너무 좋다. view가 이쁘다.
와. 물놀이 하고 싶다.
나도. 풀장. 풀장 있고 water slide 적어갖고. 이게 water slide. 자기야, 패션쇼 좀 해봐. 팀코리아 입은 거. 어? 팀코리아. 아. 오, 예쁘다. 너무 잘 나온다. 예쁘다. 팀코리아, 팀코리아.
차마 못 들어가겠다. 옷이 아까워서.
아, 예뻐라. 먹어볼까?
짠.
짠!
여기 맥주 잘한다. 먹어봐. 너무 맛있다. 맛있지? 뭐가 더 맛있어? 진짜?
이것도 맛있어.
음, 맛있는데?
맛있어?
맥주가 너무 맛있어.
아니야, 술이야. 인생은 술이야.
어머, 저기 봐. 너무 예쁘다.
가성비 좋은 거 괜찮은데?
써와.
그래?
어, 잘 써와.
그래, 안 맞아.
맛없어. 미지근해. 뭐야, 웬일이야? 오늘은 마이크로네시아몰 갔다가 아사이볼 먹으러 갈 거예요. 왜? 어, 이거 셔틀버스인데?
어. 아, no, no.
No. 어, 마이크로 시네마, 시네마몰 간다.
어, 우리 또 마침 또 여기 가네.
오, 그러네. 셔틀버스 이렇게 생겼네. 귀여워. 태성이는 오늘도 팀코리아. 옷을 갈아입지 않는 그.
아, 괌 비둘기 닭이네.
뭐야 이거? 비둘기야 닭이야? 너 뭐야? 와, 진짜 뭐야?
우와.
닭이야. 닭 아니야?
야, 저거, 저거, 얘 봐.
우와!
우와.
맞아.
아, 미안.
길거리에 다니는 닭이다. 진짜 닭이다.
저 닭 아니야?
사람을 해치진 않는다, 닭이야.
비둘기 아니야, 자기야.
어, 맞아, 맞아.
엄청 부러졌다.
어, 뿌려주신 것 같아, 일부러.
어. 어. 아, 나 저리
빨리 가자.
어, 나 이제 쫓아, 이제 저 담으면 우리한테 온다, 이거.
회피하자, 회피하자. 어. 우리 회피형이다, 회피형. 열한 시부터. 우리는 십 분 전에 왔어. 어, 식당이 되게 엄청 커요. 들어올 때 줄이 한 열 팀 정도 있었는데 열 팀은 거뜬히 들어올 수 있는 수준?
어때, 어때?
자기 시그니처를 보는 눈이 있잖아.
응.
자기가 한번 골라봐. 효자. 궁금해, 먹어봐.
약간 씨제이 비비고 느낌 나는데?
한국 만두랑 다른 느낌이긴 해.
좀 다른 느낌이야.
응. 뭔가 소가 꽉 차 있지 않은데, 그치? 피가 달라. 피 맛이 달라, 피가.
어, 맞아.
별로지, 자기.
난 별로야.
만두는 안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와, 별자 없겠다고.
요게 소이라멘. 위에 되게 건더기 엄청 많이 주네.
그러네.
자기야, 이거 비주얼 미쳤다.
푸짐하다.
어.
어.
이게 돈코츠 라멘. 이게 여기서 제일 많이 시키는 메뉴래요. 매운 거는 생각보다 다들 콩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기본빵으로 시켜보았습니다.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아, 그래? 대박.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쌍문역 그 이상한 라면집보다 훨씬 낫다.
훨씬 맛있다.
어.
맛있다.
음.
맛있는 라면이다, 이거. 네, 기분이가 좋다. 맛있다.
<laughs> 국물을 바꿔야 돼. 음. 어.
달라?
큰 차이 없는데?
별로야? 아, 그래?
맛있다.
음.
음.
맛있어?
면 맛있다.
진짜?
음. 면 면이도 맛있네.
아, 그래?
잘하는데, 이제?
그래?
어. 일본에 잘 배웠네.
응. 응?
이거 맛있지?
맛있다.
맛있지?
면이 꼬들꼬들해.
응. 농땡이 안 피우고 잘 배워.
<laughs>
그냥 배우다가 살짝 졸았을 수도 있어. 근데. 면이 살짝 들뜬 그래.
맛있다.
<clears throat> 어디다 일어났어?
아, 지겨워.
아, 많이 한 것 같은데. 어디다 일어났어?
엄마가 말했지.
에몬데 갔다 왔어, 자기야? 난 에몬데 갔다 생각하거든.
아, 진짜?
어.
아이, 뿌듯하네.
어, 시간 알렸어. 그 시간에 떠오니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데.
아,
이번, 이번 청상 유지야.
나는 직거리는 아니야.
<laughs>
기분 나빠 이러면? 자기 기분 나빴다 그랬다, 옛날에.
기분 나오는데? 기분 안 나쁘고 어떻게 나와요? 많이 먹어야지.
어?
말이 좀 많다. 좀 왔어.
자기야. 자기가 하는 거는 언변이고 내가 하는 거는 말이야?
자기 그냥 변.
<laughs>
나는 언변이고 자기 그냥 변. 이거 죽겠네.
또 나왔어요.
쌀?
마이티 퍼플. 배가 부르니까 하나만 시켜서 나눠 먹어보려고요. 팀코리아 입으신 분이랑.
<laughs>
그
신기하다.
신기해?
괌 같다.
어, 진짜 괌 같다. <laughs> 아, 자기가 수잡어, 버려, 버려.
응?
수잡아.
뭐야?
수잡어. 수잡다고. 화면에 안 걸쳐. 안 걸, 여기 놔둬, 여기 놔둬.
아, 가만히 있어.
아우.
그래.
아우, 씨. 자기가 너무 재밌어. 치우고 가는 거야. 너무 재밌어. 자기야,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맛있는데, 들어간 오트가 살짝 좀 오래된 느낌이어가지고 오트만 발라 먹고 있어요. 오트만 빼면 너무 맛있어. 상큼해. 진짜 가성비는.
우.
지금 온 곳은 괌대학교인데 아무도 관광 명소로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대학교 가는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한번 가보자고 했었는데 <laughs> 아무도 안 오는데 이유 있음. <laughs> 근데 진짜 헉, 자기야 여기 view 봐.
어.
학교에서 이 바다가 보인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중, 중앙도서관이래요. 중앙도서관. Library 적혀있네. 느낌이 있지?
이 사람들 학부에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따라다라다라다라 다다다. 아! 오! <laughs> 오!
야, 타.
한 번 더 해봐.
야, 너 좀 이쁘다, 타. 너 어디서 왔니? 괌 처음이야?
오빠, 나 이거 타도 돼요?
타.
오빠 좀 멋있어 보인다? 문이나 열어주고 말해요. 문, 문 좀 열어.
미안, 오빠 차 문을 못 열겠다.
아! 달려볼게요.
야, 벨트맨. 야, 빨리 벨트맨.
오늘 나쁜 남자 컨셉이야?
나쁜 남자도 법은 지켜야지. 벨트맨. 아, 경찰 무서워.
마이크로네시안몰 들어와서 목이 말라가지고 샷타임? 샷타임이라는 데서 honeydew 시켰어요. Honeydew. 맛을 볼게요. 메론 맛 아니야?
좀 팍팍해야 돼. 아, 약간 그런 맛이야.
아, 색깔이 메론인데?
어떻게 알았어? 어.
여기는 티 갤러리아예요. 티 갤러리아에서 솔직히 살 거 하나도 없는데 일단 갑니다. 명품은 사랑이니까.
사랑이니까.
아, 혜성이가 마이클 코어스에서 아까 마이크로네시아 몰에서 가성비템을 하나 건졌거든요? 얼마에 샀더라?
티셔츠 십.
삼십사 달러. 그러니까 한 사만 원 조금 넘는 가격에 티셔츠를 샀어요. 진짜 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아서 저기 마이크 마이 뭐였더라? 또 까먹었다. 마이클 코어스 가가지고 원래 가격대가 얼마인지 보고 뭐 하겠대요.
나 에리 디올 가지고 로고 플레이하는 거 내가 각인이 됐어. 내가. 너무 예쁘더라. 아, 아, 이야.
무거워? 예뻐?
아, 오케이. 아,
아, 예쁘네. 자기야, 예쁘다.
구십오 달러 아니지? 구백오십 달러지.
예쁘다.
진짜 가볍다.
아, 그래?
이게 들었을 때 무거웠는데, 어, 신발이, 와, 이래 신는구나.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야, 와, 날라다니겠다, 날라다니겠어.
아, 왜 저래?
자기야, 현실과 이상을 보여줘.
응? <laughs>
이게 현실. 현실 필라. 여기 이상. Ideal.
보여줘봐. 안 보여.
이게 이상?
어.
어, 내 현실.
<laughs> 병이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엽네.
비키니 소주잔이야.
귀엽네.
커플인가봐.
귀엽다.
하나씩. 하나는 상의, 하나는 반주.
보면 습관적으로 만져봐.
아, 진짜, 씨. 아! 오니기리 세븐에서 오니기리 두 개. 이게 참치마요, 왼쪽이 치킨 가라아게 시켰어요.
따라하기.
물놀이 하면서 라면이랑 먹으려고 샀어요.
네.
잘 달리다가 타이어가 퍼졌어요. 진짜 재수탱이가 없으려니까. 갑자기 tire low라고 알람이 떠서 봤는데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조금씩 들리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타이어가 아예 퍼져 있어요. 다행히 남부투어 하다가 그런 게 아니라 시내 돌다가 발견해가지고 일단은 렌트카 업체에 전화를 했는데 아이 몰라, 짜증나. 피카스 카페에서 프렌치 토스트 하나랑 로코모코, 로코모코 시켰어요. Sunny side up 너무 잘해서 주셨고 한번 먹어볼게요. 요 위에 이 층 이씨씨 건물 보면은 밑에 차 달리면서 이씨씨는 보이거든요?
네. 로코모코는 진짜 한국에서 안 먹겠다.
어.
저기 이만 칠천 원이거든, 로코모코가. 한국에서?
이십칠 달러야?
아니, 십구 달러.
십구 달러?
어.
와, 비싸다. 그래, 그래서 평이 안 좋다니까.
어.
눈이 너무 부신데? 온도도 딱이다. 와, 물 왜 이렇게 깨끗해? 와, 물이 진-, 자기야, 물이 진짜 깨끗해.
얘들아, 이거 사운드 어때?
와. <laughs> 피부 지금 바람 빼고 있는데? <laughs> 땀이 땀이. <laughs> 이거 안에 뾰족한 거 넣어놓고 하면 바람 잘 빠지는데. <laughs> 땀이 땀이. 이거 이거 이거? 에이 비?
응.
오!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우와.
음.
맛있어? 이게 뭐였지? 어떻게 알아? 내가.
맞아.
아, 내가 어떻게 알아?
음.
그냥 이거 먹어. 여기 찍어 먹는 것 같아.
음. 음.
음. 맛있다.
음. 풀어놓은 닭다가
응?
와사비 있는 거야?
이거.
완전 따가워?
이미 적셔져 있는 거에 다 먹으면서 먹으면 될 것 같아.
어. 튀김 찍어 먹는
아, 미안.
거야.
따라다라다.
에메랄드 밸리 아님 송추계곡이.
진짜 이쁘다.
싶어 하잖아요. 네, 엄청 좋아해요.
와, 저 코코넛이야? <laughs> 코코넛, 코코넛 보고 신, 신났어.
코코넛 많음. 코코넛 짱 많음.
우와, 와, 예쁘다.
솔비치 양양.
오. 하나, 둘, 셋. K마트에서 하와이 물이랑 메로나 같이 생긴 음료수랑 환타 딸기 맛 사왔어요. 도전. 뭐라고?
와, 김비 좋네.
여긴 에어컨이 특기인가 봐.
음. 뷰가.
오. 우와. 화장실이 왜 이렇게 넓어?
오, 욕조 있고.
화장실 진짜 좋다.
화장실이 진짜 크지? 변기 있고, 세면대도 일 인 일 인 이렇게 따르게 있네?
여기가 샤워실이다.
어, 화장실. 음, 샤워룸도 이렇게 따로 있고, 신기하네. 요게 새우버거. 이게 칠리치즈. 비주얼만 보면 칠리치즈가 더 맛있어 보인다. Onion ring이랑 potato랑 이거는 버거를 시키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추가로 음료만 시켜주면 돼요. 그래서 다이어트 펩시 하나 시켰어요. Potato랑 onion ring이랑 sweet potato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기본으로 이렇게 했고 찾아보니까 sweet potato는 일 달러인가 추가되는 것 같아요. 양념 감자다.
어. 롯데리아에서 배웠나 봐.
응.
음, 맛있다.
괜찮아? 맛있어?
완전 새우버거.
음. 맛평가 진짜 못한다. 아니, 리뷰는 하지 마. 와, 근데 패티 미쳤다. 음, 맛있는데?
음, 맛있네.
뭐?
딱 맛있네.
괌?
아, 무슨 맛있어.
그래?
그지?
맛있다.
맛있지?
응. 음, 맛있다. 새우가 하나도 안 비리네?
진짜.
응.
진짜 새우만
응. 그 한국에서 나는 그 새우버거 향 있잖아. 그게 안 나. 대한항공 두 시간 반 지연으로 라운지 들어왔습니다. 자기야, 자기가 알아서 잘 담아봐.
응?
나눠 먹자.
응?
그 내 옷에 짜지 말고.
응?
불안하다. 그래서 교자랑 샌드위치랑 핫도그, 그리고 스파게티, 과일이랑 케이크, 그리고 라면이랑 술도 다 제공되고 있어서 지연되는 거 빡쳐서 술 마시려고.
음.
조심. 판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오. 오. 이거 더 다녀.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